정도 투자해서 써주시고요. 네, 됐습니다. 잡스 스타일 워런 버핏 원칙 뭔지 아시겠죠? 잡스 스타일과 워런 버핏 원칙, 그런 걸 그래서 표현한 미니멀리즘이죠. 그죠? 이분은 투자에서 그렇게 했고 이분은 제품에서 그렇게 했는데 우리는 글쓰기에서 그렇게 하자는 거죠. 그죠? 짧게 쓰는 손끝 기술 하나 누구도 무엇도 부럽지 않고 겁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3주 과정 이번 코스 할 겁니다. 그래서 하실 분은 신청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바로 나는 책 쓰기에 들어가고 싶다. 한 6개월 코스로요. 집중 훈련을 시키고 테마 잡고 1년 동안 글 쓰는. 저는 흐지부지하게 그냥 어떻게 하든지 해가지고 출판사에서 그냥 봐주고 그렇게 해서 대충 자기 이름으로 책 내는 이거 하지 않습니다. 상판만 세워주는 거 하지 않습니다. 교각을 세우는 그 일부터 합니다. 그래서 최소한 1년을 잡았고요. 6개월 동안 맞춤 멘토링을 할 겁니다. 그래서 미니멀리즘 글쓰기를 익히고 싶은 CEO나 사업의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내고 싶은 분, 그다음에 획기적인 테마를 잡고 협업으로 여러 명이 같이 해서 테마로 시리즈로 계속 책을 죽을 때까지 내고 싶은 사람, 글쓰기와 책 쓰기를 최고의 업으로 삼고 싶다. 이런 분이 있으면요, 신청해 주시면 개별적으로 또 상담도 하면서 이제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질문 있는 분 질문해 주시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꼭 피드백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전부 다 좀 꼭 적어주세요. 우리는 여러분의 어떤 말씀이든지요, 경청합니다. 오늘 쓰신 글들을 50여 분의 글을 일일이 다 한 것은요, 아, 저 사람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진정한 소통과 진정한 협력의 첫 출발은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생각을 내 생각하고 비교해서 아 하면서 수용하는, 거기서 모든 소통과 협력, 그리고 거기서 창조와 혁신이 일어나거든요. 저는 여러분의 소중한 그 피드백을 꼭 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꼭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문 있으면 해주십시오.
그 광주에서 왔습니다.
광주에서요?
저는 초등학교 교사인데, 예, 근데 한국은 좁아서 초등학교 교사인데 그 박사 수료를 했고요.
전라도 광주요?
근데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한글이라는 것이, 문법이라는 것이 아이들이 많이 사용하면서 변화하는 것을 느껴서 저 오늘 깜짝 놀랐는데, 미니멀리즘 글쓰기 하는데 거의 한 60, 70%가 문법 말씀을 하셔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과연 그러면 문법을 강조를, 저는 생각이라고, 왜냐면 아이들의 결은 문법은 우리가 배우면 되지만 결은, 근데 그 문법 안에서 아이들의 생각이 멎어버릴 수가 있는, 그래서 상당히 고민이 있는데요. 두 가지를 질문 드리고 싶은데, 그 지방에서 이 강좌를 못 듣는 사람은 어떻게 문법을 익힐 수가 있는지, 그거는 이제 첫 번째 질문이고, 두 번째 질문은 저는 그 문법의 중요성에 대해서 중요함이 저한테는 안 옵니다. 왜냐하면 언어라는 게 변화하기 때문에. 그리고 문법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0.01% 대한민국에서.
예, 먼저 가시는 분들 편안히 가시고요. 예, 가셔도 좋습니다.
그 고민이 있습니다.
남은, 질문하는 분들은 질문하시고요. 저희들이 마지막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질문을 해 주셨고요. 문법은 늘 변하죠. 늘 변하고 바뀝니다. 그럴 수밖에 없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신법이 나타나서 구법을 무효화시키기 전에는 구법이 법으로서 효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헌법이 나타나면 헌법 아래에 있는 법률이 헌법에 위배되면 법률이 무효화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새로운 법이 나타났을 때 구법은 새로운 법에 저촉이 되면 구법은 무효화가 되죠. 그래서 문법도 새로운 문법이 나타났을 때 구법은 무효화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딴지를 걸다 할 때 딴지는 딴죽이 맞습니다. 근데 딴지를 하도 많이 쓰니까 딴지도 표준어가 됐죠. 자장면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한자기 때문에요. 근데 우리가 자장면을 짜장면이라고 너무 많이 쓰니까 짜장면을 표준어로 만들었죠. 법이 바뀌죠. 바뀌는 법은 바뀌는 법대로 바꾸어서 학생들에게 설명을 해줄 수 있어야 되고요. 바뀌기 전에는 이게 옳다라고 말해주는 것이 선생님의 도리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작가거든요. 작가는 창조성이 없으면 작가가 될 수 없어요. 책을 쓸 때요, 문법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창의적인 테마예요. 그게 없으면요, 문법이 하나도 틀린 게 없어도요, 책이 될 수가 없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혁신적인, 여기서도 말한 획기적인 테마죠. 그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러나 우리 멋진 장동건도요, 김수현도요, 송중기도요, 얼굴에 뭐가 많이 묻어있고 이에 뭐 끼어있고 그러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의미에서 문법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부분은 또 개인적으로도 이야기를 좀 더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예.
현직에 계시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암기 근육보다는 법을 암기하는 암기 근육보다는 사실은 생각 근육이 훨씬 더 중요하죠. 문법은 과거의 사건을 정리해 놓은 것이 문법이죠. 미래는 생각, 창의성 훨씬 더 중요하죠. 우리는 그것을 같이 가르칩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실은 더 중요하다고 미래 교육을 우리는 학교 가서 계속 강의하면서 시키거든요. 미래 직업, 미래 교육, 미래 진로, 미래 인재, 거기에 우리는 초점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도 책 쓰기를 하려면, 글쓰기를 하려면은 글은 명쾌하고 메시지는 엄청난데 자꾸 글이 틀려요. 그러면은 저 같은 사람은요, 그 사람의 지성이 막 싸구려 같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도 있기 때문에 <laughs> 맞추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음.
또 질문 있으세요? 여러분, 오늘 강의에서 정말 여러분 삶을 살아가시는 것도 힘든데 제가 또 힘든 짐을 하나 얹혀드린 게 아닌가 싶어서 죄송스럽습니다. 그래도 오늘 하나 끊고 또 끊고 더 끊고 짧게 더 짧게 가장 짧게 손끝에 이 기술 하나 열 기술 부럽지 않다. 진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스스로 자기 자가 발전을 하시면서 만들어 보시면 좋겠고요. 그래도 좀 멘토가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 3주 코스들 신청하시고요. 정말 책 한 권을 쓰되 오늘 평생에 10권, 100권을 쓸 거야. 이런 분은 기초부터 교각부터 다지는 이 훈련을 저와 함께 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루 일과 마치시고 2시간 집중하시느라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저에게 또 개인적으로 또 주고받으실 분은 주고받으시고요. 또 다음에 반가운 얼굴 또 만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